와, 역대급 승부다. 바람의 나라, 바람의 나라, 바람의 나라, 바람의 나라. 바로 오죠? 바로 소름 오죠? 아, 씨. 야, 지금 네 개 내려온다, 얘들. 와. 자, 지금 들어도 띵곡 옛날 게임 ost 월드컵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와, 시작하자마자 강적 강진축구. 여러분들 아십니까? 강진축구 하면은 진짜 지금으로 따지자면은 썬더 일레븐의 원조라고 할 수 있습니다. 막 이 녀석이 불꽃슛 날리고 얘가 칼 들면서 엄청 빨라지거든요. 그걸로 애들 뚝배기 다 뗐습니다. 와, 나 이거 들리는가 듣는 순간부터 벌써 지금 강진 마려워. 이거 강진축구 지금 서버 종료해가지고 너무 아쉬워. A를 내려주세요. 마음에 드네요. 하지만 저는 옛날에 강진축구를 더 많이 했기 때문에 강진축구 하겠습니다. 아, 라테일. 처음에는 메이플 스토리 아류작으로 시작해서 독자적인 세계관을 구축한 라테일. 하지만 상대가 가트리스다. 얘들아 큰일났다. 얘들아 큰일났어. 나 포트리스 너무 마려워. 조만간 포트리스 해야겠는데? 아, 근데 애초에 노래도 난 포트리스에 더 한 표 하고 싶어. 난 이거 옛날부터 띵곡이라고 생각했어. 어, 포트리스 갑니다. 이게 그 유명한 슈퍼 방장권, 슈퍼 강태권, 슈퍼 쉴드권 뭐 그런 거 있는 거 아니야? 강태를 한 방장을 강태하는 그런 거 아니야? 바트 기억나. 이거 로봇 게임이에요. 지금은 드문 로봇 게임입니다. 아, 근데 난 크레이지 아케이드가 더 마렵다. 크아가 마렵네. 와, 거상은 이거, 이거 들린다. 지금 평양인가? 거기 들어가서 지금 사천성 했어. 사천성 짝 맞추면서 이거 노래가 안 들려도 지금 내 눈엔, 내 귀엔 들려. 근데 역시 커닝시티다. 음, 커닝시티 할게요. 야, 이거 내려오는데 지금? 야, 지금 내 귀에 내려온다 얘들. 와, 나 지금 나도 모르게 지금 키보드에 손 올려가지고 해놨어. 어머나. 어머나. 아, 나 메이플 스토리 노래는 진짜 다 좋은 것 같아, 웬만한 거. 메이플 할게요. 디지몬 어드벤처 재밌게 했지. 디지몬 온라인이라고 저 이거 듀크몬까지 키웠는데 접었어요. 그 해킹 당해가지고. 난 이거 다 좋아했는데 해킹 당해서 나 너무 싫었어. 캐치마인드 하겠습니다. 나 이거 처음 나올 때 졸라 마음에 들어 했는데 근데 점점 수가 줄어들어가지고 눈물 났잖아. 이거 이거 배구 게임이에요, 배구 게임. 미연시 아닙니다, 여러분들. 미연시스러운 게임으로 보이겠지만 미연시 아니에요. 와, 일렌시아도 노래 진짜 좋거든. 나 진짜 웬만한 옛날 게임은 다 했다고 생각하는데 하필이면 상대가 세컨드런이야. 이 노래가 여러분들 오죽했으면은 그 중학교 때 피아노 좀 치는 애들은 무조건 이 노래 쳤습니다. 진짜 인정? 중학교 다니는 사람들 인정? 아, 이거 세컨드런이지. 어쩔 수 없어. <gasps> 트릭스터.
아, 나 이거 양했어. 양. 양한 다음에 드릴 개마렵네 이거. 이거 땅 팔 수 있거든요? 와, 옛날에 드릴 엄청 팠는데. 와, 추억 돋는다. 와, 스톤에이지. 나 이거 진짜 노가다작 엄청 많이 했는데. 아, 이거는 근데 난 트릭스터를 더 재밌게 했어. 스톤에이지도 진짜 재밌게 했는데 난 트릭스터에 더 가까워. 와, 서바이벌 프로젝트 조졌다. 얘 했다, 얘. 이 파란색 때 얘가 검사거든요? 얘가 범위가 진짜 넓었어. 그리고 이거 지금 약간 가챠 게임이 약간 그런 요소가 있었어. 가챠계 원조 선배님인가? 이것도 강화 시스템 있거든요? 막 색깔 뭐 더 진화시켜가지고 장비 업그레이드하는 재미가 있었어 이거. 와, 큐플레이네. 예전에 이거 돈 쓴 거 하면은 이것도 거의 겟앰프드 수준. 이거 삼십만 원 내가 썼어. 막 퀴즈 퀴즈 뭐 잠수함 게임 진짜 여러가지 웬만한 게임들 다 했다고 자부할 수 있습니다. 와, 역대급 승부다. 바람의 나라 바람의 나라 바람의 나라 바람의 나라. 와, 이거 락 버전 진짜 좋아. 어머나. 야, 기억 다 난다. 엘리시스, 리르, 라스, 라이언, 어, 아르메. 희망하겠습니다. 희망이 너무 좋네. 와, 오 분 랩 맞아 이거 설마? 맞네. 이거 오 분 랩. 이게 오 분 버티기에 나오는 노래거든요. 이거 진짜 개 좋아 진짜. 니들 꼭 들어라. 이건 지금 나와도 진짜 좋아. 이건 지금 나와도 진짜 띵곡이야. 와, 맞아. 오 분 버텨야 돼. 야, 지금 상당바에 나 바로 오닉스 뽑고 막 난리 났네. 노바가 로봇을 조립하는 재미가 있었어요. 파츠가 다 나뉘거든요. 하반신 파츠, 상반신 파츠, 총 파츠 다 나뉘는데 닥치고 오닉스 했습니다. 저는 오닉스 진짜 좋았어요. 적폐 새끼였어요 그거. 와, 마사장님 아니십니까? 마비노기는 옛날에 나오, 지원, 지투, 팔라딘 나오고 그랬을 때 진짜 재밌게 했어요. 막 나무 캐고 그 달걀 수집하고 진짜 개고생 많이 했는데. 근데 노바가 진짜 너무 좋다. 어쩔 수 없네. 노바 해야겠다 이건. 뭐야 이건. 와, 야, 씨, 울렸다 이거. 와, 포가튼 사가 투 미쳤네. 야, 옛날에 진짜 포가튼 사가도 재밌게 했어. 나 진짜 여러 개의 게임 엄청나게 많이 했어. 마비노기는 물론 당연하고 포가튼 사가도 진짜 많이 했고. 아, 근데 이거는 마비노기다. 포가튼 사가 나 재밌게 했는데 마비노기만큼의 그런 추억은 많이 없었어. 아, 아, 여기 나 옛날에 보통 같았으면 여러분들이 막 야채 키우고 그러려고 하잖아요. 근데 저는 감옥 가고 싶었어요. 이거 신고당하면 감옥 가거든요? 그래서 신고당해가지고 막 감옥 가서 일했잖아. 나 그게 너무 좋았어. 와, 야, 끝났는데? 얘들아, 끝났는데? 야, 끝났는데? 얘들아, 끝났다고 본다.
야, 이거 끝났어. 어쩔 수 없어. 바람에게 부탁해는 이건 결승곡이야. 와, 조졌다. 우리가 던전앤파이터로 추억 돋고 있을 때 이 레미넨스 브금이 살짝 들리는 순간 다 갈아탄 거 보이지? 니들 채팅창 다 난리 났다. 야, 이거 너무 좋다. 이거는 테일즈 위버다. 어쩔 수 없다. 어머나, 상인 마렵네. 진짜 슬라임들 오지게 때렸는데. 아! <laughs> 얘는 디지몬이지. 어, 노래가 디지몬이 더 좋아. <laughs> 아이고야. 아, 명예로운 죽음인데? 아, 진짜 나 이 시작이 너무 좋은 것 같아. 이 바이올린 선율로 시작되는 이 오블리비언의 그 참맛. 미안하다, 명주택이다 카트라이더. 우리 어린 세대들은 넥슨 게임을 많이 했어요. 넷마블이나 커닝시티 컷 컷 컷 컷 커닝시티. 랄라. 근데 커닝시티가 더 좋다. 아, 사라 케리건 면상 벌써 보였어. 얘들아, 나만 느꼈어? 방금 이 시작과 동시에 사라 케리건 면상 보였어. 어, 나 소름이었잖아. 아, 오분랩. 아, 난 근데 노바가 더 가까워. 난, 난 진짜 노바 너무 좋아했어. 아, 오분랩이냐 세컨드런이냐. 아, 근데 노바 오래 많이 올라왔다. 근데 어쩔 수 없어. 세컨드런이야. 내 중학교 시절을 같이 보낸 세컨드런이야. 어쩔 수 없어. 와, 이솔레, 보리스, 아, 진네만. 나 보리스 많이 했는데 여러분들 뭐 했어요? 나 보리스랑 이솔렛 많이 했어. 왜냐, 이솔렛이 이뻤거든. 근데 어쩔 수 없다. 이거, 이거는 오블리비언. 난 진짜 오블리비언도 좋았어. 자! 대망의 결승곡 세컨드런 대 오블리비언. 아, 근데 진짜 여러분들 그건 아셔야 돼요. 두 개 다 진짜 고르기 어려운 곡들이에요. 근데 굳이 제가 고르자면 저의 중학교 학창시절을 책임진 테일즈 위버 세컨드 런한테 저는 한 표를 하고 싶습니다. 이거 아마 랭킹 보면은 테일즈 위버 고른 사람들 엄청 많을걸? 진짜 거의 오 위권 안에 든다고 봐요. 희망도 오 위권 안에 들고 세컨드 런도 오 위권 안에 들어. 봐봐 봐봐, 희망 오 위권, 레미넌스가 이 위, 세컨드런 삼 위, 메이플스토리. 봐봐, 이 삼 위가 진짜 좋다니까. 난 근데 사백짜리 했네. 레미넌스도 좋고 희망도 좋고. 근데 어쩔 수 없었어. 다 좋았어. 어.